사월 유튜브 구독자 랭킹 top 칠 발표. 대망의 일 위는 누구? 또 한 번 놀라운 결과. 네티즌 들썩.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유튜버들의 왕좌는 누가 차지했을까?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 이분의 뜨거운 열기가 식지 않은 가운데 팬덤 전쟁은 온라인에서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경연을 통해 새롭게 조명받은 가수들의 팬덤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으며 최종 순위와 상관없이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향한 팬들의 경쟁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 이분 탑 칠 가수들 중 유튜브 구독자 수 일 위는 과연 누가 차지했을까요? 지금부터 놀라운 결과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칠 위 에녹, 뮤지컬계 황태자의 트로트 접수, 유튜브에서도 빛나는 매력. 뮤지컬 배우에서 트로트 가수로 성공적인 변신을 이룬 에녹이 유튜브 구독자 수 칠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칠 년 뮤지컬 알타보이즈로 데뷔 후 오랜 무명 시절을 겪었지만 최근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 이 분을 통해 트로트 스타로 완벽하게 자리매김하며 뮤트로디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에녹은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공간으로 뮤지컬 무대 영상은 물론 방송 출연 영상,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이 꾸준히 업데이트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매력적인 보이스는 유튜브 채널에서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육천삼백칠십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육 위 신승태, 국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흥, 유튜브에서도 이어지는 감동. 전통 국악과 현대 트로트를 융합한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대중의 지지를 얻고 있는 신승태가 유튜브 구독자 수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국악을 전공하고 경기민요 소리꾼으로 활동했던 그는 현역가왕 이 분에서 최종 사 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로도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신승태의 구독자는 그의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보이스와 진정성 있는 무대 영상을 중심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국악 기반의 탄탄한 실력과 깊이 있는 감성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빛을 발하며 만천 명의 구독자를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오 위 천명훈, 알앤비 황태자의 트로트 도전, 유튜브에서도 유쾌한 매력 발산. 이십사 년 차 알앤비 황제에서 트로트 시인으로 변신한 천명훈이 유튜브 구독자 수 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그는 유튜브 채널 천명훈의 이정표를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트로트 무대 영상뿐만 아니라 유쾌한 일상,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며 만 사천이백 명의 구독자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그의 진심과 유쾌한 매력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사 위 강문경, 감성 보이스와 다재다능한 매력, 유튜브에서도 뜨거운 인기. 독보적인 음색과 감성적인 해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강문경이 유튜브 구독자 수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역가왕 이 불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그는 유튜브 채널 강문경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감미로운 트로트 무대 영상은 물론 방송 비하인드 스토리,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 다양한 매력을 담고 있으며 이만 팔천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의 깊은 감성과 다채로운 매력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빛을 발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삼 위 김용빈, 트로트계의 꽃미남, 유튜브에서도 여심 사로잡는 매력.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 최종 이 위를 차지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한 김용빈이 유튜브 구독자 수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동화 속 왕자님 같은 비주얼과 감미로운 보이스로 팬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그의 유튜브 채널 김용빈은 그의 매력적인 무대 영상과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삼만 천사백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유튜브에 활발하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속도로 구독자가 증가하고 있어 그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이 위 남승민, 국민 손자의 성장, 유튜브에서도 빛나는 가능성. 아역 배우 출신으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하여 폭넓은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남승민이 유튜브 구독자 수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출연 이후 국민 손자라는 애칭을 얻으며 큰 인기를 얻은 그는 유튜브 채널 남승민 티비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트로트 무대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일상 콘텐츠, 팬들과의 소통 방송 등을 통해 사만 삼천구백 명의 구독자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풋풋하고 진솔한 매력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 위 박서진, 장구의 신, 유튜브에서도 압도적인 팬덤 과시. 현역가왕 이 분의 이 대 가왕이자 장구의 신으로 불리는 박서진이 압도적인 유튜브 구독자 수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신들린 듯한 장구 퍼포먼스와 가슴을 울리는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의 유튜브 채널 박서진은 이십이만 육천 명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그의 열정적인 무대 영상은 물론 진솔한 소통, 유쾌한 일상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하며 팬들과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진심 어린 소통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언급되지 않은 탑 칠 멤버들의 근황. 최재명, 김준수, 손비나, 최수호, 진해성은 현재 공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재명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행복한 근황을 공개했고, 김준수는 국립창극단 활동과 개인 일정으로 현역가왕 이 분 전국 투어 부산 무대 합류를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높였습니다. 손비나는 미스터 트롯 삼 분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으며, 최수호는 첫 번째 미니 앨범 원을 발매하며 트로트 대세로서의 화려한 비상을 알렸습니다. 진해성은 한일 톱텐쇼에 출연하여 뛰어난 예능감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 이 분 탑 칠 가수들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과 를 가진 이들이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발한 활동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 이의 열기가 식지 않고 온라인 팬덤 전쟁으로까지 확산되는 가운데 팬들은 여전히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위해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방송 클립 시청, 굿즈 구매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팬덤은 이제 가수의 인기를 넘어 경제적인 영향력까지 행사하는 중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유튜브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구독자 수는 곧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그렇다면 뜨거웠던 오디션 프로그램의 주역들, 미스터트롯과 현역가왕 이 탑 칠 멤버 중 유튜브 구독자 수 일 위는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양대 오디션 탑 칠 멤버들의 유튜브 구독자 순위를 자세히 분석하고 각 채널의 특징과 팬덤 규모를 심층적으로 조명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순위 분석. 앞서 공개된 순위에서 박서진 님이 압도적인 구독자 수로 일 위를 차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채널 박서진은 이십이만 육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강력한 팬덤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장구 퍼포먼스와 호소력 짙은 가창력은 물론 진솔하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다채로운 공연 영상, 방송 출연 클립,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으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공연 영상은 생생한 현장감을 그대로 전달하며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꾸준한 소통 콘텐츠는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사만 삼천구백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남승민님의 남승민티비입니다. 국민 손자라는 애칭으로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곡 발표 소식, 방송 비하인드 스토리, 일상 공유 등 다양한 콘텐츠를 꾸준히 업로드하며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풋풋하고 순수한 매력이 담긴 영상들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으며 구독자 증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삼만 천사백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김용빈님의 채널입니다. 동화 속 왕자님 같은 비주얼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연 영상, 커버곡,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을 선보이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는 노래 영상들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사 위는 이만 팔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강문경님의 강문경 채널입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유쾌한 무대 매너로 사랑받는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곡 홍보, 공연 영상, 방송 클립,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화제가 된 댄스 트로트 나비꽃나비 무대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새로운 매력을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오 위는 일만 사천이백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천명훈님의 천명훈의 이정표 채널입니다. 알앤비 황제에서 트로트 시인으로 변신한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트로트 신곡 발표, 공연 영상, 방송 출연 클립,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을 공유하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음악에 대한 열정이 담긴 영상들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꾸준한 구독자 증가를 이끌고 있습니다. 육 위는 일만 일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신승태님의 채널입니다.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보이스와 깊이 있는 감성으로 사랑받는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연 영상, 신곡 홍보, 방송 출연 클립, 국악 관련 콘텐츠 등 다양한 영상을 선보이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탄탄한 실력이 돋보이는 라이브 영상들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꾸준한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칠 위는 육천삼백칠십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에녹님의 채널입니다. 뮤지컬 배우 출신다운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감미로운 보이스로 사랑받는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연 영상, 방송 출연 클립, 뮤지컬 관련 콘텐츠, 팬들과의 소통 영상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다정한 매력이 담긴 영상들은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팔 위는 오천팔백칠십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충길님의 가수왕 충길못의 채널입니다. 깊어진 감성과 뛰어난 실력으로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사 위를 차지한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연 영상, 신곡 홍보, 방송 출연 클립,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솔한 모습과 음악에 대한 열정이 담긴 영상들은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구 위는 천칠백사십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추혁진 님의 추스타 추혁진 채널입니다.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으로 팬들의 응원을 받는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연 영상, 방송 출연 클립, 팬들과의 소통 콘텐츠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의 성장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유튜브 채널 운영 전략 및 팬덤 소통 방식. 각 가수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히 영상을 업로드하는 공간을 넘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수들은 공연 영상, 방송 출연 클립 외에도 팬들을 위한 독점 콘텐츠, 비하인드 스토리, 큐 앤 에이 영상, 라이브 방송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댓글, 좋아요, 구독 등을 통해 팬들의 반응을 살피고 팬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소통 방식은 팬덤의 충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와 팬덤 규모의 상관관계. 유튜브 구독자 수는 곧 팬덤의 규모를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지표는 아니지만 팬들의 온라인 활동력과 관심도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척도입니다. 구독자 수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해당 가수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지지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음원 스트리밍, 굿즈 구매, 콘서트 티켓 판매 등 다양한 영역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공유하고 확산시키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높은 구독자 수는 곧 강력한 팬덤 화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팬덤의 중요성과 지속적인 소통의 필요성. 미스터트롯과 현역가왕 이를 통해 재조명된 가수들에게 유튜브는 단순한 홍보 채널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 창구이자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유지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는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며 가수들은 다양한 콘텐츠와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는 트로트 가수들에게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수들의 참신하고 진솔한 콘텐츠 제작 노력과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는 트로트 팬덤 문화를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덤 규모와 특징 분석, 디지털 소통의 중요성. 이번 유튜브 구독자 수 순위 분석을 통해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 첫째, 꾸준한 음악 활동과 더불어 유튜브를 통한 적극적인 팬 소통은 팬덤 규모를 확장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점이다. 둘째, 각 가수의 음악 스타일과 매력에 따라 팬덤의 특징과 규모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이다. 셋째, 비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지 않더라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는 것은 팬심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다. 특히 박서진의 압도적인 유튜브 구독자 수는 그의 강력한 팬덤과 디지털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다채로운 콘텐츠와 진솔한 소통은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높은 충성도를 이끌어내고 있다. 반면 유튜브 채널 운영이 미흡한 일부 가수들은 향후 적극적인 디지털 소통 전략을 통해 팬덤 규모를 확대하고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결론적으로 유튜브 구독자 수는 팬덤 규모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이며 디지털 시대의 팬들과의 소통은 가수의 인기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 앞으로 미스터트롯과 현역가왕 출신 가수들이 유튜브를 비롯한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더욱 강력한 팬덤을 구축해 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